이제 만들어진 사진첩을 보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포토그리드는 내가 사진을 막 찍은 거고, 전후 사진첩은 변경 전, 변경 후 또는 시공 하자를 발견하고 조치 후 뭐 이런 걸 찍는 겁니다. 시공 중, 시공 후 이렇게 딱 구분해가지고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 보수 조치를 완료했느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전후 사진첩이고, 지금 사진보드로 와가지고 지금 41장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사진 이 내용을 사진첩 형태로 보려면 일단 전체를 선택하고 사진첩 2장짜리, 3장짜리, 6장짜리. 일단 2장짜리 한번 볼까요? 2장짜리가 만들어진 거. 근데 6장짜리 좀 좁혀가지고 효율적으로 하자고 그러면 6장짜리. AI가 사진첩 바로 만들어주는 거죠. 공종을 자동으로 분석해 줄 뿐만 아니라 이런 사진첩을 날짜별로, 공종별로, 찍은 사람별로 다 구분해가지고 사진첩을 만들 수 있어요. PC에서 이게 다운로드 되느냐? 당연하죠. AI 시대인데 지금 막 이걸 전화기에 있는 걸 PC로 옮기고 이런 이야기하면 힘들어집니다. 지금 AI 시대잖아요. 손을 안 대고 코를 풀어야 돼요. 내가 찍기만 찍으면 사무실에 가가지고 PC를 다 켜면 그냥 쫙 올라와 있는 거죠.